성열이를 끌어내라. 우와!
시민 여러분,
성열이를 끌어내라.
사람이었습니다.
나라를 엉망진창 개판 만들고 있는 성열이 같은 놈이 뭔 이 나라의 대통령입니까? 국민을 개돼지처럼 끌고 가는 그런 놈이 뭔 이 나라의 대통령입니까? 당장 끌어내야 합니다.
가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.
경찰들도 똑바로 해야 돼요. 사건 현장에 물청소하는 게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? 그런 게.
과학인들 챙겨달라고 한 카이스트 청년들에게 입을
국민은 개돼지가 아니다. 성열아, 네가 돼지더냐? 왜 국민을 돼지처럼 끌고 가냐?
입을 틀어막고 사지를 끌어가는 정부입니다.
맞습니다.
알아주십시오. 진실을 알아주십시오.
성열이 멧돼지야. 국민은 돼지가 아니다. 말로 해라, 말로 해. 왜 끌고 가고 지랄이야, 개놈 자식아. 국민은 개 돼지가 아니다. 말로 해라, 말로 해. 왜 국민을 끌고 가는 거야? 못된 놈의 자식, 썩을 놈의 자식, 곱게 뒤지지 못할 놈의 자식. 성열이를 끌어내라.